안녕하세요. 샵땡입니다. 많은 집사님들께서 건강한 피그미 다람쥐를 입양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주시는데요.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먹이 붙임이 되어 있는 개체를 입양하세요. 피그미 다람쥐는 어미의 모유를 먹고 자라며 대개 14일에서 18일경에 눈을 뜹니다. 이 시기에 이도 자라나는데요. 이가 자라나 모유를 먹기 힘든 2주차 후반부터 어미들은 사료와 밀원 같은 고체 음식을 먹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이때 엄마에게 먹는 방법을 터득한 아이들은 따로 먹이 붙임이나 급수기 사용 방법을 훈련시킬 필요가 없고요. 어미의 모유로 영양소가 풍부해진 아이들은 크기도 크고 건강하답니다. 두 번째, 최소 4주에서 5주차에 어미와 분리된 개체들을 입양하세요. 3주차부터 엄마한테 먹는 방법과 급수기 사용 방법을 포함해 사육장을 탐색하며 노는 방법을 배운답니다. 위험한 짓을 하다가 엄마에게 혼나기도 하고 사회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최소 4주 이후에 분리된 아이들을 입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부모 정보와 생년월일을 알 수 있는 곳에서 입양하세요. 먼저 부모 정보를 알아야 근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근친교배의 경우 유전병이나 특정 신체의 왜소, 비대와 같은 장애와 정형행동, 생식기 저하와 같은 장애를 가지고 태어날 수 있습니다. 사람도 근친일 경우 합스부르크가의 부정교합 유전병과 같은 장애가 발생되기 때문에 근친은 꼭 방지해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생년월일입니다. 아이들을 합사해서 새끼를 본 집사님들은 아시겠지만 떼사육이 아니라 매일 핸들링하고 아이들을 주의 깊게 케어한다면 새끼들이 태어난 걸 모를 수가 없답니다. 새끼들이 나오면 어미들은 모유수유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양을 더욱 신경 써줘야 하고요. 새끼들이 분리되어야 하는 날짜를 정확히 해야 하기 때문에 생년월일은 정말 중요하답니다. 그러니 무조건 부모 정보와 생년월일을 알 수 있는 곳에서 입양하세요. 이번 영상은 건강한 피그미 다람쥐를 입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